자, 여러분, 스미스 머신으로 할 수 있는 오늘은 팔 운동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그냥 가운데 딱 서서 잡고, 아이고, 잡고 들었다 내렸다, 팔꿈치는 최대한 고정하고 이두근을 수축했다 풀었다. 이 운동 하나만 해도 이두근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팔은 앞이 아니라 뒤에도 있죠. 우리가 팔을 크게 빨리 키우려면은 하나가 아니라 둘 다 노력하면 됩니다. 삼두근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바의 높이를 조금 낮춘 다음에 우리가 푸시업 하듯이 close grip을 잡고, close grip이란 말 그대로 가깝게 잡는 겁니다. 그립을 가깝게 잡고 팔꿈치를 접으면서 내 어깨를 손등 쪽으로 간다 하는 느낌으로 내렸다 밀고 내렸다 밀고 내렸다 밀고 하면 삼두근에도 자극이 갑니다. 그러면 팔을 이두, 삼두 모두 키우면 보다 빠르게 팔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스미스 머신으로 할 수 있는 팔 운동, 이거 두 개만 잘 하셔도 됩니다.